그리고 캐주얼하게 멘토링과 네트워킹 데일이 이제 특허라든지 정부 자원, 정부 지원 사업에 대해서 네, 자리에 앉으시고요.
김윤환이고요. 어, 제 소개를 하면 저는 탈잉 한 오 년째 운영하고 있고 네. 뭔가 우리가 막 한 게 없어요. 이제 그림을 그리는 거죠.
고 이미지는
이제 플랫폼 계속 키려면 유튜브는.
그 음료수 수출하자는 만나자는 이름을 가지고
길거리에서 서서 회의하고.
효과를 체감하신 분들인데 그렇게 그 어, 효과를 체감하시고 또 지금 이제 비즈니스를 들에게 더 많은 좋은 영향을 주시고 또 지금 이제 후배로 응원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오십일 번입니다. 오십일 번 계신가요? 굉장한 얼굴이었는 것 같은데. 어, 와요, 와요.
여기 와서 스타트업으로 성공하신 분들의 강연도 들어보고 주변 분들의 이야기도 들어보니까 꿈을 가지면 저런 느낌이겠구나, 어떻게 노력해 나가야겠구나를 깨달을 수 있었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.
크림슨 창업 지원단에서 이제 대표님들을 만날 수 있는 네트워킹 자리를 마련해 주셔서 이런 자리에 참석하게 되었는데, 평소에 만나지 못, 못했던 분들을 이제 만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, 백억대 투자를 받으신 분들을 이 자리에서 만나기가 되게 쉽지 않으니까, 게다가 고대 선배님들을 만나 뵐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